한 냄비에 3가지나물 시작합니다. 무를 채쳐주세요. 하는 소금을 좀 뿌려주세요. 들기름을 부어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한쪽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. 콩나물을 넣고 소금을 살살 뿌려줍니다. 켜켜이 콩나물을 얹어줍니다. 애호박 반달 쓸게 해줍니다. 콩나물에 참기름을 애호박 쓰는 걸 옆에 넣어줍니다. 그리고 소금을 살살 켜켜이 얹어줍니다. 애호박에 참기름 짱가리로 물 한 100ml 정도만 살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서 한 7, 8분만 익혀주. 8분 정도 됐는데 불을 끄고 뚜껑을 열지 말고 한 2분 정도 더 뜸들여 주세요. 무나물에 볶음 통들깨 통깨하고 콩나물에도 통깨.